제가 컴퓨터일반 수업을 하는데 이제 화요일 날 하고 수요일 날 이렇게 이틀을 하죠. 하다 1년 내내 해요. 1년 내내. 왜냐면은 13문제밖에 안 나오지만 내용은 제일 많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게 화수로 해도 이게 빡빡해요, 사실. 내년 시험 볼 때까지 한다니까요. 화수 계속 수업을. 응. 이렇게 진행을 하니까 그래서 뭐 사실 이론 시간에는 개념 위주로 하게 당연히 이해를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반복하고 이렇게 하고 또 그 레슨 끝날 때마다 이게 복습 OX 문제가 있어요. 예. 이거 이제 풀어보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는 아, 컴퓨터 일반이 이런 거다. 이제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. 절대 암기하면 안 돼요. 이게 암기하고 넘어가려고 하면 진도가 안 나가요, 여러분들. 어떻게 이만한 내용을 암기로 합니까? 예. 뭐가 나올 줄 알고. 그래서 이제 이해하고 어차피 여기 또 반복을 해요. 달달로 가지고. 얘가 보니까 400페이지가 좀 넘더라고요. 얘가 167페이지더라고. 그럼 절반 이상 줄여놨죠? 그죠? 예. 그래서 얘가 이제 마인드맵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나무 줄기 이렇게 뭐 뻗어나가듯이 이렇게 책을 편제해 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내용을 이제는 공부해서 대충 알았어. 이제 컴퓨터일반이 뭐 이런 내용이야. 근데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개념화 하는 거예요. 개념화. 예, 이제 가지를 치는 거죠. 여러분 나름대로 가지를 치는 거예요. 예. 공부를 할 때는 항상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. 어떤 과목이든 간에 대, 중, 소 이렇게. 대분류, 중분류, 소분류. 항상 이게 체계화가 돼 있어야 돼요. 대중소, 대중소 이런 식으로. 그래야 이게 머릿속에 남는 거지. 가장 공부를 <laughs> 오래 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테마식으로. 근데 내가 보면 우회부는 가능할 것 같아. 내용이 얼마 안 되니까. 근데 컴퓨터 일반을 이런 테마식으로 한다? 이게 말도 안 돼. 그럼 내용이 너무 많고, 그럼 그 암기를 해버려야 돼. 그럼 여러분들 아까 주면은 암기는 문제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어떻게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거예요? 예, 뭐 이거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이게 안 떠오르는 거죠. 예, 그래서 항상 이렇게 대분류, 중분류, 소분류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론서도 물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이제 서술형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는 가독성은 떨어지죠. 그래서 가독성 높여놓은 게 이제는 달달노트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 한번 정리해주고 제가 이제 여기 단원별 베이직 문제를 풀어드려요. 우리 시험 문제가 뭐 상, 중, 하 이렇게 있으면 하, 중 문제 몇 개 있어요. 중, 하에 해당되는 게 여기 들어있어요. 이것도 대부분 다 기출문제예요. 이것도 전산직이나 베이직 기출문제라고 이게 하에 해당되는 거. 여기서 아까 유지보수 종류 물어보는 거 여기서 나왔다고 했잖아요. 여기서. 여기 들어있어요. 그 문제가. 네, 되게 쉬운 문제니까 암기하면은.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9월 달에는 진행할 거고요.
아, 컴퓨터반 기출집도 제가 어제 다 정리해서 넘겼어요. 인쇄소에. 아니, 편집에 넘겼어요. 편집. 편집자가 지금 편집을 하고 있을 텐데 얘도 제가 많이 뺐어요. 아까도 했지만 이제는 빼야 돼. 예, 맞출 수 있는 문제만 정확히 맞추고 뭐 오래됐다든가 가끔 나오는 이런 문제들은 포기를 해야 돼요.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예, 그래서 얘도 이제는 뭐 기출문제집에서 이제 많이 빼긴 했는데 얘가 한 1500문제 정도 돼요. 되게 많아요. 예, 빼는데도 왜? 올해 또 새로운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? 새로운 문제 또 집어넣고 이러다 보니까 1500문제 정도 돼요. 이것도 1000문제 가까이 돼요. 이것도 얘도 적은 게 아니에요. 이것도 한 1200, 1300 정도 되더라고요. 이게 문제가. 합치면 이게 3000문제가 넘어요. 우리가 보통 공무원 준비를 할 때 3000문제가 마지선이에요. 3000문제 이상을 풀면 안 돼요, 원래는. 예, 그런데 컴퓨터반이 워낙 범위가 넓고 또 여러분들이 또 뭐 불안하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다 보니까 3000문제가 조금 넘은 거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어떤 학생들이 그래요. 뭐 컴활 문제 풀어봐야 돼요. 뭐 정보 처리 문제 풀어봐야 돼요. 그런 거 푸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예. 정보 처리는 우리하고 너무 달라도 시간 낭비예요. 이것만 다 알아도 여러분들 아까 7 문제 맞히는데, 응? 그걸 왜 컴활 문제니 이런 걸 풉니까 지금 여러분들이. 이것도 많은데 이것도 적은 게 아니라니까요. 응. 이거는 빡세요, 여러분들. 왜 이것도 있잖아요. 이게 또 이게 30회니까 13문제씩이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면은 이것도 한 400, 그죠? 예, 400문제 가까이 되잖아요. 30회니까. 예, 이것도 400문제, 여러분들. 이것도, 조형모사도. 그럼 이게 3,500문제 되잖아요. 대충 따져봐도. 그죠? 이게 되게 많은 거예요. 아니, 겹치는, 절대 겹치는 한 문제도 없어요, 여러분들. 여기서 겹치는 문제. 예. 그래서 요거까지 이제 했으면은 여러분들 정말 잘 따라온 거죠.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통 해, 여기까지. 여기까지 하면은 꽈락은 넘길 수 있어요. 그리고 반복하면. 기출문제에서 절대 안 틀린다. 그리고 이번에 지금 뭐, 이번에 계리직 문제 같은 경우도 한 두세 개? 한 서너 개는 그냥 틀려야 된 거잖아요. 그런 건 사실 제가 기출문제 풀어는 드리겠지만 버리는 문제예요. 그런 거. 또 안 내요, 여러분들. 절대. 예. 그런 거 이제는 빼면은, 예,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커버가 되고, 근데 좀 불안하면은 아까 지만 여기서 이제는 아까 요구명서에서 여기서 나왔으니까 이런 거 풀어보시고, 예, 여기까지는 이게 이론 순서 다 똑같아요. 보면은 챕터별로 여기까지. 예, 그러니까 이제는 시험 문제가 뭐 챕터별로 나오는 건 아니죠. 막 섞어서 나오죠. 예, 그러니까 여기서 막 섞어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모사 문제를 이렇게 이제 풀어볼 수 있게 해놨어요.